JTBC가 뽑은 헤드라인은 김문수 후보가 당이 날 끌어내리려 한다며 대선 후보 일정을 전격 중단했고, 국민의힘에서는 자기 당 후보 흔들기가 점입가경으로 치닫으며 당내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심지어 김문수 캠프 핵심 의원까지 좌파식 조직 탈취라며 비난했습니다. 선출된 후보를 압박하며 맹렬한 비난이 이어지는 가운데 후보와 당 지도부가 정면으로 맞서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고, 실패는 국민 배신이라며 한덕수의 단일화 협공 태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한편 한덕수의 내란 동조 의혹에 대해선 헌법재판소가 근거 없다고 판결한 바 없다는 팩트체크가 나왔고, 거대 기득권을 규정하며 사법부를 저격하는 발언도 이어졌습니다. 민주당은 파기자판 검토 여부와 함께 총공세에 나섰고, 이재명 후보 파기환송 재판의 첫 관문으로 소환장 직접 송달 여부가 주목됩니다. 이재명은 모든 3자 대결에서 오차범위 박우세를 보이며 반이재명 빅텐트에는 53%가 동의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당선 뒤 재판 계속과 재판 중지 의견이 팽팽히 맞서며 이재명 선거법 판결이 최대 변수로 꼽힙니다. 목걸이 행방은 배달앱이 알고 있다는 의혹이 불거졌고, 2022년 동일교는 김건희 여사 독대와 선물 여부에 대해 주목받고 있고, 김 여사 수사는 의혹이 쌓여도 제자리입니다. 대통령 대신 장관급이 나서는 자리가 이어지고, 알몸 남성 흉기 난동으로 시민 4명이 부상당했습니다. 신생아 중환자실 80%가 보호 사각지대에 놓였습니다. 유심 괴담이 확산되고 있으나 거짓인 경우가 많습니다. 건설 불황 심화로 14년 만에 폐업이 최다를 기록했고, 꽃가루 고통이 더 일찍 더 오래 이어지고 있습니다. 미국은 영화 관세 수습은 했지만 이번엔 의약품 관세 폭탄을 준비하고 있으며, 돌비 뉴스에서는 강 건너 불구경과 오늘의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새 교황 맞추기에 판돈이 수백억이라는 황당한 뉴스도 이어졌고, 훠궈집도 좋다는 중국 MZ들의 알뜰 결혼 소식이 이어졌습니다. 최초 역사를 쓴 백상에 더 빛났던 무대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